안녕하세요. 모두터치입니다. 세상의 아이들은 굉장히 호기심이 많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호기심이란 건 이젠 다 잊어버렸지만 아이들에게는 모든 것, 종이 한 장, 그리고 저 장난감 하나들도 굉장히 즐거워하고 호기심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아이들에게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은 더 많은 호기심을 가지고 더 많이 배워갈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저렇게 상자에다가 종이를 붙여서 뭔가 찾아볼 수 있는 그런 형태를 만들었는데요. 보물찾기 같이. 자, 그 속에다가 달걀 혹은 저렇게 동그란 통을 넣어서 그 속에다가 혹시 작은 동물이 있다면, 아니면 작은 동물이 없으실 때는 코팅을 한 그런 그림 같은 것도 괜찮아요. 그런 것들을 넣으셔서 아이들이 찾아보게 하는 겁니다. 자, 아이들이 손을 넣고요. 어? 내가 만져지는 게 뭘까? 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리고 그걸 열어보는 순간 아이들은 굉장히 많이 놀랍니다. 그리고 굉장히 재미있어 합니다. 저와 함께 수업한 아이들의 표정을 한번 보세요. 진짜 재밌어 하지 않나요? 선생님들께서도 오늘 하루 이렇게 수업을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이들에게 Put your hand inside and choose one. 혹시 한 개를 넣으셨을 때는 그냥 한 개를 꺼내게 하시면 돼요. Something's inside, take it out 이라고 얘기를 하시고 한 개를 꺼내게 하시거나 아니면 choose one 하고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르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shake it. Can you hear the sound? 한번 흔들어 봐. 무슨 소리가 들리니? 라고 얘기를 한 다음에 Let's open it. 한번 열어보자. What's inside? 하면 아이들이 단계적으로 굉장히 많은 것을 오늘도 배워갈 수 있답니다. 저는 이렇게 아이들과 즐겁게 오늘 하루도 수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선생님께서도 아이들과 즐거운 수업 만들어 가시길 바라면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